안녕하세요. 저 엄마예요. 오늘은 출산가방 리스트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3년 전 첫째인 지호를 낳았을 때 정리해두었던 리스트를 바탕으로 어떤 것들을 더 추가하면 좋을지, 또 굳이 필요하지 않았던 건 무엇인지, 그리고 일반 병원에서 낳는 것과 대학병원에서 낳는 것의 차이는 또 무엇이 있는지 비교해보면서 준비물을 작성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당장 출산할 때 병원에서 사용할 작은 기저귀 가방과 병원 및 조리원에서 또 머무르면서 사용할 큰 캐리어 안에 든 짐으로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기저귀 가방에는 텀블러, 구부러지는 빨대, 물티슈, 손수건, 지갑, 산모수첩, 휴대용 충전기, 마지막으로 보조 배터리까지 챙겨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바로 일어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누운 채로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구부러지는 빨대를 이용해서 물을 먹게 될 텐데 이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챙기시면 좋아요. 구부러지는 빨대가 여분이 있다면 챙겨가셔도 좋지만 집에 그러지 않고 새로 사야 한다면 굉장히 많은 피스를 구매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뽀로로 음료수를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뽀로로 보리차가 있어요. 저도 지호와 함께 여행을 할 때 꼭 챙겨가는 것 중에 하나인데 텀블러를 아무래도 세척하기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구부러지는 빨대를 대용량으로 구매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그냥 일회용으로 사용한다 생각하고 뽀로로 보리차를 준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역류 방지가 되기 때문에 하늘 보고 누운 상태에서도 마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병원에서는 뽀로로 보리차를 한번 이용해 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 자연분만을 위해 진통을 할 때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따라서 자연분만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꼭 챙겨가시고 제왕절개를 하신 분들도 그냥 물 묻혀서 한 번씩 닦아주면은 조금이라도 개운한 감이 있기 때문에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갑에는 제 경험상 현금을 어느 정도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유축기에 필요한 깔때기를 현금으로 구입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현금을 어느 정도 챙겨가시고 또 잊지 말아야 될 게 신분증 꼭 챙길 수 있도록 합니다. 산모수첩 같은 경우에는 대학병원은 산모수첩 자체가 원래 없어요. 일반 병원 같은 경우에는 제공해 주었던 산모수첩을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병원과 조리원에서 사용할 물건들을 커다란 캐리어에 짐을 싸줄 겁니다. 저는 첫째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만병원에서 낳았고 둘째 같은 경우는 대학병원에서 낳을 예정인데 둘의 가장 큰 준비물의 차이는 보호자용 침구가 있느냐 없느냐인 것 같아요. 대학병원에는 보호자용 침구, 이불과 베개가 없으니 따로 챙겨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만 해도 짐이 우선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지만 챙길 예정입니다. 하지만 일반 병원에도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히 문의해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보호자 수건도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이것 또한 병원이나 조리원에 한번 여쭤보면 좋을 텐데 아마 대부분은 보호자용을 크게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따라서 보호자용 수건도 여분으로라도 두세 개 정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또한 편한 슬리퍼가 있으면 보호자가 왔다 갔다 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에 보호자용 슬리퍼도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이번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산모용품입니다. 저는 첫째 때는 맘스 팬티를 따로 구입하지 않고 오버나이트를 챙겼었는데 이번에는 입는 맘스 팬티를 한번 구매를 해보았어요. 8개씩 2세트가 있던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을 수 있는 팬티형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아이 낳고 나면 오로가 굉장히 많이 빠지면서 필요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따라서 이 맘스 팬티 준비해 주시고 입는 오버나이트보다 이게 더 사이즈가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는 오버나이트 같은 경우는 배가 아직 들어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낑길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넉넉한 맘스 팬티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 맘스 팬티 이후에 생리대를 챙기셔야 돼요. 생리대는 오버나이트와 중형 모두를 챙겨주시면 되시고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밑에 까는 깔개 매트도 또 챙겨오라고 하더라고요. 지호 때는 병원에서 준비를 해주셨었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디펜드 안심 깔개 매트도 2개 준비를 했습니다. 산모 팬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입던 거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왕절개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아래쪽에 흉터가 남게 될 텐데 그러면 일반 팬티는 거기가 닿아서 되게 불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미디가 긴 넉넉한 팬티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산모의 내의도 꼭 필수템이에요. 산모 내의는 여름 출산인 경우도 반드시 챙길 수 있도록 합니다. 제 친구는 여름 출산을 했었는데 아, 젊으니까 괜찮겠지 하고서 그냥 좀 가볍게 입고 있다가 지금 첫째가 6살인데도 굉장히 발목이랑 손목 이런 데가 시리다고 하더라고요. 따라서 꼭 더워도 몸을 꽁꽁 싸맬 수 있도록 해주세요. 특히 관절 부분에 절대 바람이 통하지 않도록 관리 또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넉넉한 산모용 레깅스, 또 목이 긴 양말 혹은 수면 양말 꼭 챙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손목 보호대도 손목이 약해진 것도 있겠지만 아이가 무겁고 가볍고를 떠나서 이 관절 부분에 바람이 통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도 손목 보호대는 꼭 챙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양말 같은 경우에는 목이 긴 양말을 말씀드렸는데 무봉제 양말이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출산하고 나면 다리도 엄청 띵띵 붓고 발도 많이 부을 거예요. 근데 일반 내가 아가씨 때 입었던 그런 양말 가져갔다가는 너무 낑겨서 자국도 나고 피도 안 통하고 좀 그럴 거예요. 따라서 좀 넉넉한 무봉제 면 양말을 챙길 수 있도록 합니다. 수유를 위한 수유 브라나 나시 같은 경우는 제가 두 개 다 해봤는데 수유 나시가 저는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배를 감싸고 있어서 좀 풀어 헤쳤을 때도 좀 혼자서라도 너무 막 이렇게 맨살이 많이 보이는 것보다도 좀 마음이 편하기도 하고, 수유할 때 보면은 엄마들이 다 같이 모여서 교육도 듣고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까고 있으면 조금 그러니까 수유 나시를 준비하시는 게 저는 좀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한 수유 패드는 필수예요. 젖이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든 아니든 우선 젖은 흐르게 돼 있을 텐데 얘네들 제대로 안 하고 있으면 뚝뚝 흐르거든요. 따라서 수유 패드 한 통은 꼭 준비하셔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젖이 돌기 시작하면 가슴이 정말 아파요. <laughs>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옵니다. 따라서 양배추 팩을 준비하시면 좋은데 양배추팩 냉장고에 넣어두고 시원하게 한 상태로 열을 좀 낮춰주시면 좀 더 편안하실 거예요. 근데 혹시나 단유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이스팩 준비하셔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그 다음 겨드랑이에 꽂아두면은 좀 젖이 좀 마른다고 해요. 그래서 단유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그 방법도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모유 저장팩을 한 팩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져왔었는데 거의 사용하지를 않았어요. 거의 사용하지를 않아서 오히려 모유 저장팩이 남았거든요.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니까 이것 또한 우선 한 통 구매해 보시고 부족하게 되면 저희한테 로켓 배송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너무 많은 개수를 <laughs> 구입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놀린 크림 같은 경우는 유두 보호 크림이에요. 근데 이 역시 저는 필요가 없었어요. 이것도 아이가 어떻게 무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어떻게 수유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뭐 하나 정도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라면 그냥 좀 지켜보시다가 필요할 것 같을 때 로켓 배송으로 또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양제는 드시던 걸로 그냥 준비해 가시면 되고, 저는 은근히 잘 썼던 게 마스크팩이에요. 마스크팩을 약간 잘 사용을 하신 분과 아니신 분들로 좀 갈려지던데 조리원에 갔을 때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근데 병원 같은 경우는 제가 그거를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우선 아프기 때문에 마스크팩은 생각도 들지 않아요. 근데 조리원에 갔을 때 작은 가습기를 챙겨갔었거든요. 근데 그 작은 가습기가 <laughs> 별로 소용이 없더라고요. 큰 가습기를 가져가더니 너무 짐이 많기 때문에 전 그냥 마스크팩 붙여놓고서 그나마 피부에라도 조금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한 10장 정도 여유롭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출산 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리도 붓고 온몸이 퉁퉁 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압박 스타킹이나, 근데 압박 스타킹도 유발로 발까지 좀 감싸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아니면 종아리 마사지기 따로 준비해 주셔도 좋아요. 또한 보호자 준비물에 포함된 것처럼 커다란 슬리퍼나 아니면 커다란 운동화 산모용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움직임을 할 때 좀 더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챙겨갈 수 있도록 하세요. 요즘엔 그 드라이 샴푸 찾아보니까 그 장갑 형식으로 돼서 찝찝하지 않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몸을 또 타올, 그 장갑 형식으로 된 타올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그런 수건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있으면 더욱 좋기는 할 것 같습니다. 또 아까 전에 제가 되게 건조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립밤도 은근한 필수템이에요. 가습기를 따로 안 가져가면 역시 건조하기 때문에 계속 입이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립밤을 챙겨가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회음부 방석은 자연분만이신 경우에는 조리원에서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챙겨가시는 걸 추천해요. 이번에는 아기용품입니다. 손수건을 모자동실 시간에 수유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10장 정도 챙겨갈 예정이에요. 비판텐 연고는 챙겨가면 좋다고 해서 가져갔는데 막상 조리원에서는 사용하지 않았던 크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뭐 챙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기타 용품으로는 멀티탭 필요해요. 멀티탭은 병원에서도 잘 쓰고 조리원에서도 잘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멀티탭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손톱깎이는 머무르시는 그 기간에 따라서 선택사항이에요. 저는 짧게 머무르기 때문에 굳이 가져갈 생각은 아니지만 길게 머무르시는 분들, 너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가져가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출산가방 리스트를 소개해드렸어요. 굉장히 많죠? 아, 저도 이것도 다 챙길 생각에 또 아찔한데 <laughs> 큰 캐리어에 넣어도 아마 이 깔개며 생리대 뭐 이런 것들로 한쪽이 다 차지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도 또 열심히 싸서 부족한 거 없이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혹시나 또 부족하더라도 너무 당황해하지 마세요. 저도 지호 때 그 아이가 태지도 많고 건조하다 해가지고 빨리 피지오겔 뭐를 사오래요. 뭐를 사오라는데 우리 애가 건조하다고 막 이러면서 막 너무 막 무서워가지고 오빠 우리 애가 건조하대 막 이러면서 <laughs> 샀는데 괜찮습니다. 다 모든 것은 저희 주변에 마트도 있고 약국도 있고 로켓 배송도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이가 아프지만 않는다면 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니까 마음 더 그렇게 먹으시고 여유 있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부지런히 싸서 출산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